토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네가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실 때 종교 지도자들은 그분의 권위에 도전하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한 질문으로 그들의 위선을 드러내셨죠. 진정한 권위가 어디에서 오는지, 우리가 어떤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고 계셨을 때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실 때에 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다시 말하면 성전의 권력을 쥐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나왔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질문하고 따지고 공격하고 들어왔지요. 그들은 자신들이 공인된 종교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고, 예수님은 그들의 승인을 받지 않는 외부자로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역질문을 하시고 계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매우 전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회개를 외치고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종교 지도자들을 딜레마에 빠뜨리고 말았지요. 만약 하늘로부터라고 대답하면 그들이 요한의 말을 거부하고 요한이 증언한 예수님을 배척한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만약 사람으로부터라고 말하면 요한을 선지자로 믿는 백성들의 반발을 사는 것입니다. 단순한 논쟁이 아니고 여기에 핵심은 진정한 권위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제도적, 전통적 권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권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형식과 지위에 의존했지만 예수님은 진리와 능력을 가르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수많은 권위가 존재합니다. 직장에서도 그렇지요. 학문적 권위도 그렇습니다. 사회적 지위, 군대, 이것저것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권위가 어디서 오는가? 세상의 권위와 예수님의 권위는 출발이 다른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진 권위는 세상에서 오신 것이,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가 배운 학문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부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종교적으로 보면 가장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해석했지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진실한 신앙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반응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형식이 아닌 진심, 습관이 아닌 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는 누구를 믿느냐? 무엇을 위해 사느냐? 우리의 진정한 믿음을 드러내는 대답이 필요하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진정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그런 백성들 권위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세주고 세상의 주가 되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 안에 담대함을 넣어주시고 진리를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